으로 추방이 있었으면 쟤는 그냥 추방하고 바로 가는데, 추방 지팡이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고정적으로 나오는 게. 제가 60초짜리거든? 소환수 부르는 놈들은 정말 짜증이 나지. 겁나 세거든. 자, 영웅 소환 해놓고요. 좋아. 지대로 맞았어. 어이, 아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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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넌 걔 상대, 난 내 상대 할 테니까. 사소싸잖아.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좋아요. 아, 근데 내가 지금 얘 에너지가 너무 안 나는데. 예, 쓰죠. 소울잼 쓰죠. 지팡이를 쓰는데. 선토끼님 어서오세요. 노소울잼이라고 저 안 적어놨잖아요. 오우씨. 아, 이 정말, 정말 세단 말이야. 어이쿠. 얘 에너지가 너무 많은데? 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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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야, 나도 소환하고. 서로 싸워. 니네 둘이 싸우란 말이야. 피하고. 해고부터 죽이고. 오! 자, 일단 쟤한테. 아, 마나를 다 빼먹는구나. 아, 이래서 마나가 계속 모자랐구나. 초반에 마나를 다 빼먹네. 아, 안 되겠어요.
얘 마법만 안 쓰면 바보니까. 얘 마나 다 쓰는 것 같은데? 얼마 맞지도 않았는데 마나 다 썼나 보네. 냉기정령 소환하느라 마나를 많이 쓰는구나. 오케이, 얘는 죽었어. 얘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야. 마나가 없으니 뭐. 양손에 아무것도 안 들고 있고요. 문 닫고. 야, 끝났어, 끝났어, 얘는. 조금씩이라도 에너지는 다니까. 아, 전격 뭐야. 공격 지팡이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안 죽는다. 마나를 조금이라도 채워요. 지금 이거 계속 쏠 수밖에 없는 게 마나를 조금씩 채우면서 얘 마나가 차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마나 못 차게 하는 거야. 얘 그러고 보니까 여자 들어가네. 여자 들어가는 머리카락이 길죠? 자자자, 죽어 임마. 아따. 애 피토만 겁나 크네. 얘들 다 죽었나? 다 죽었을 리가 없는데? 다 죽었을 리가 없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타이밍 맞춰서. 오케이. 여기 해골 두 마리 있는 것 같은데? 해골이라도 활은 아프기 때문에 한 방은 아니지만.
뭐야?
What else could we do? Stay there and die with her? She refused to go on. We didn't have a choice.
This is it, you know. Through this door.
한 명 또 죽었나 보네?
Can you feel it?
We're not going to make it, are we?
We stay together, no matter what. Agreed?
I'll be right with you.
Agreed.
근데 어쨌든 사보스는 살아남은 거 아니야.
We all stay together.
그죠? 얘는 지금 대마법사 지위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얘는 살아남았다면은 쟤네 둘이 죽었을 것 같은데? 일단 사보스는 살아남았어. 끝까지. 대마법사 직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에보니 두 개가 세 개나 되는구나. 자, 저장하고요. 뭐야 이거. 두 명이 이거구만. 사보스는 어떻게든 탈출했고, 얘네 두 명이 지금 아까 그 세 명 중 사보스 뺀 두 명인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죠? 얘 봉인하고 있는데? 저거 쟤를. 근데 제가 뭔 지팡이 들고 있는 게 마그누스의 지팡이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영웅보다는 에테르를 해야 될 것 같고.
All shall fear the dead.
오, 야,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졌잖아. 일단 마나 관리를 되게 잘해야 돼. 마나 관리를. 오케이. 뭐야 이거, 이 자식은. 아니, 야, 넌 뭐냐? 오. 오, 진짜 얘도 막 때리는데? 죽었나? 죽은 것 같죠? 얘 혼자 여기서 외롭게 살고 있었네? 상자가 있구나. 혼자 여기서 외롭게 살고 있었네요.
자, 너 남았다. 저장을 계속 자주 하게 된단 말이야. 불안해가지고. 아, 쟤 지금부터 오! 마나 쪽쪽 빨아먹는다. 쟤다. 쟤다, 쟤다, 쟤다. 마나 쪽쪽 빨아먹는다. 잠깐만. 오케이. 마나를 쪽쪽 빨아먹어요 지금. 봤나요? 마나가 지금. 너도 임마 전격 정령한테 당해봐 임마. 모로케이. 잠깐만, 제가 용원 그거 거시기 주는 애 아닌가? 얘 가면이 뭐지? 얘 가면 그 용사제인데? 일단 마나를 쪽쪽 빨아먹어요. 제 지팡이로 하는 거라서 마나 쪽쪽 빨아먹어도 불안하다. 제 마나를 쪽쪽 빨아먹어서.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저 지팡이밖에 안 쓰는데 저 자식? 마나를 계속 채우고 있지 지금. 마나 못 채우게. 나도 어차피 마나가 없어. 야, 어차피 나도 마나가 없거든? 야, 서로 마나가 없잖아? 아, 나는 아예 쏘지는 못하는데? 야, 이렇다면 얘기가 달라지지. 야, 내 못 휘두르는 도끼라도 한번 휘두르 봐야겠다. 네가 자꾸 그거 쓰면 내가 마나를 때문에 못 쏘잖아? 나 마나 없어요. 야, 그만 뺏어 먹어. 마나 없어. 아니, 죽을 생각을 하잖아. 야.